아, 무풍이라, 아, 여기가 이륙하기가 쉽지 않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기체 압이 없으면은 기체 바로 내려놓자. 쫙 당겨줘야 된다. A riser, 바람이 약할 때는 A riser, 센터 쪽 뒷거, 저기 wing 쪽 거 riser 잡지 말고, 이거 조금 짧게 더 짜, 조금 더 짧게 잡아서 힘차게 힘차게 올리고, 상체를 뒤로 가면서 버티면서 기체 밸런스 맞추고 턴하면 된다. 기체가 흐물흐물 하면은 바로 내려놓으면 된다. 쫙 당겨야 된다, 힘차게. 그리고 나갈 때는 저 센터로 나가야지. 안 그러면 남을 건다. 이야, 다이내믹하게 이륙했네. 아, 무풍이라, 아, 여기가 이륙하기가 쉽지 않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기체 압이 없으면은 기체 바로 내려놓자. 쫙 당겨줘야 된다. A riser, 바람이 약할 때는 A riser, 센터 쪽 뒷거, 저기 wing 쪽 거 riser 잡지 말고, 이거 조금 짧게 더 짜, 조금 더 짧게 잡아서 힘차게 힘차게 올리고, 상체를 뒤로 가면서 버티면서 기체 밸런스 맞추고 턴하면 된다. 기체가 흐물흐물 하면은 바로 내려놓으면 된다. 쫙 당겨야 된다, 힘차게. 그리고 나갈 때는 저 센터로 나가야지. 안 그러면 남을 건다. 이야, 다이내믹하게 이륙했네.
야, 진짜 이륙은, 또, 진짜 이륙은 내가 생각해도 잘한다. 풍의 이륙. 자, 마을회관까지 가서 천천히 걸어오자. 어제 하네스 세팅을 동생이 해줬는데 아주 잘 들어갔다. 아주 상쾌하다. 어제는 여기서 이륙해서 저 멀리 홍성까지 아주 행복한 비행을 했다. 오전 외목 비행하고 오후에 동생하고 같이 와서 행복한 비행을 했다. 우리 동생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 먹고 편안하게 갈 수 있었다. 우리 동생이 홍성까지 찍어가지고 너무 고맙다. 아이고, 스트레스가 싹 풀리네. 아, 시원하다. 아, 바람이 약간 배풍성, 남풍에서 뒤에서도 살짝 불어오는 그 맛이 있었는데, 풍이라 오히려 부담 없이. 저희가 원래 여기 착륙하는데, 저 앞에 착륙해도 되기 때문에 바람이 없다. 어우, 속도 빠른데? 바람이 뒤에서 부는 거야, 혹시 또? 무풍이다, 무풍. 항상 초집중. 비행은 일단 착륙할 때까지 초집중해야 된다. 위험하기 때문에 팔자로 고도 처리하고 직진으로만 착륙장에 들어가겠다. 고도 처리하고 조금 넉넉하게 들어가는 게 낫지, 짧으면은 답이 없다. 넉넉하게 들어가서 펌핑 한두 번. 무풍이네, 무풍 완전히.
자, 발 내리고, 자, 펌핑 한두 번 하든가, 그리고 발 내리고 이렇게. 이렇게. 자, 내려! 쫙 당겨! 칠! 자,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내렸네. 감사합니다. 등산 30분에서 35분 천천히 해서 다 있는 데 가서 하고. 감사합니다. 바람이 하나도 없네. 무풍이어도 이륙이 가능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감사합니다.